최첨단 감시정찰 장비와 원격사격 통제체계 등을 탑재한 무인경비정 해검 3호가 해상상태사에서의 실증시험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해상상태사는 최대 파고 2.5m의 열악한 환경으로 실증시험을 완료한 무인수상정은 해검 3호가 국내 최초라고 하는데요. LIG넥스원이 개발하는 무인수상정이 차세대 국방역량은 물론 귀중한 장병의 생명보호에도 기여하기를 기대합니다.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부품국산화 통합정보관리 시스템에서 국산 방산부품 등록 및 검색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방위사업청, 세계업체, 중소기업 간의 기술 교류는 물론 방위산업 생태계의 활성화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기업들의 우주산업 참여 확대를 위한 법과 제도 개선 등을 담은 우주산업 육성 추진 전략 초안을 공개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LIG넥스원, 한화 등의 기업들도 다가올 우주항공 시대에서 주도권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방산톡톡 또 만나요.